이천이십사 년 마이크로소프트 최고 예상주가는 얼마인가요?
일. 비티씨씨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은 이천이십사 년 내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가격 약 삼백 달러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하여 사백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또 다른 분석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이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사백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며 현재 가격 약 삼백 달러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 또 다른 예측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이 최대 오백팔십팔 달러, 최소 오백육십삼 달러로 예상되며 평균적으로 오백칠십삼 달러일 것으로 전망합니다. 사. 최근 마이크로소프트는 생성형 ai 분야에 집중하여 급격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시가총액은 애플을 앞질렀으며 이러한 성과는 ai 기술의 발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사 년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은 여러 요인에 의해 다양하게 예측되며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테슬라 최고 예상주가는 얼마인가요?
일. 비티씨씨에 따르면 테슬라 주식은 이천이십사 년 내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가격 약 백구십일, 오십구 달러에서 상승하여 사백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또 다른 분석에서는 테슬라 주식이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사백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며 현재 가격 약 백구십일, 오십구 달러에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 또 다른 예측은 이천이십사 년에 테슬라 주식이 최대 사백십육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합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사 년 테슬라 주식은 여러 요인에 의해 다양하게 예측되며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GOOGL 최고 예상주가는 얼마인가요?
일. 비티씨씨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GOOGL 주식의 가치는 주당 팔십칠, 십구 달러이며 예상 가격 범위는 팔십일, 이십이 달러에서 팔십구, 십오 달러입니다. 이. 또 다른 분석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GOOGL 주식이 최대 백구십이 달러, 최소 백팔십삼 달러로 예측되며 현재 가격 약 백구십일, 오십구 달러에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 또 다른 예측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중에 알파벳의 주가가 천사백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 최근에는 GOOGL이 인공지능 모델 제미나이를 공개하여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사 년 GOOGL 주식은 여러 요인에 의해 다양하게 예측되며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엔비디아 최고 예상주가는 얼마인가요?
일. 비티씨씨에 따르면 엔비디아 주식은 이천이십사 년 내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가격 약 육백팔십삼, 삼십이 달러에서 상승하여 팔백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또 다른 분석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엔비디아 주식이 최대 팔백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며 현재 가격 약 육백팔십삼, 삼십이 달러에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 엔비디아 주식은 지난해 이백삼십구 퍼센트 급등한 뒤 올해 들어 이일까지 삼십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십이 개월 예상 주가 수익 비율 피알 은 삼십일, 네 배로 업계 평균인 이십이, 아홉 배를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사 년 엔비디아 주식은 여러 요인에 의해 다양하게 예측되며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애플 최고 예상주가는 얼마인가요?
일. 서스케하나 금융그룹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중반에 출시될 아이폰 십오는 새로운 기능이 많지 않아 출하량이 팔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도 줄어들 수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슈퍼사이클을 맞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애플이 접을 수 있는 제품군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되며 매우 빠른 파이브지 속도를 제공하는 밀리미터파 서비스가 마침내 작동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이. 다른 분석에서는 애플의 이 분기 실적이 지난해보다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나 시티은행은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로 목표 주가를 이백사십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인 백팔십팔, 팔십오 달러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추가 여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사 년 애플 주식은 여러 요인에 의해 다양하게 예측되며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메타 최고 예상주가는 얼마인가요?
일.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애널리스트들은 메타 플랫폼스의 valuation은 상승 여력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메타 플랫폼스의 이 분기 실적을 확인한 애널리스트들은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삼백칠십오 달러 목표 주가를 제시했습니다. 이. 메타 플랫폼스는 삼 분기 가이던스와 매출 가속화 전망이 낙관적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그러나 기술 섹터에 비해 메타 플랫폼스 주식 실적이 소폭 저조한 이유로는 이천이십사 년 비용 자본 지출 가이던스 상회 가능성, 규제 안드로이드 관련 불확실성, 메타버스 손실 증가 전망, 스레드 모멘텀 상실, 이천이십삼 년 매출 가속화에서 이천이십사 년 감속화 가능성 등 복합적 요인들이 작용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삼. 메타 플랫폼스 주식은 이천이십오 년 주당순이익 예상치 열다섯 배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이 multiple은 에스앤피 오백의 열여섯 배, 메타 플랫폼스의 과거 오 년 평균인 열아홉 배보다는 낮습니다. 월가에서 이천이십사 년 지출 목표에 대한 확실성이 높아지면 상승 잠재력에 대한 긍정적 심리가 재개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메타버스 열풍이 불고 있으며 메타 플랫폼스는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 예측되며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